샴발라는 티베트 불교와 힌두교 전통에서 전해 내려오는 신화적 영적 왕국으로 신비로운 이상향이자 인류의 구원을 상징하는 장소로 여겨집니다. 단순한 전설을 넘어 종교적 철학적 의미가 풍부하게 담겨 있습니다. 산스크리트어 샴바하라에서 유래하며 평화와 안식의 땅이라는 뜻을 가집니다. 티베트 불교의 칼라차크라, 탄트라 즉 시간의 바퀴 경전에 등장하며 미래의 이상 사회를 상징하는 장소로 묘사됩니다. 영화에서는 닥터 스트레인지가 수련을 한 곳으로 묘사됩니다. 인도 힌두교의 푸라나 경전에서는 비슈누 신의 마지막 화신인 칼키가 태어날 곳으로 예언되어 있습니다. 티베트 북쪽 어딘가에 존재한다고 전해지며 황금 불탑과 신성한 꽃들이 가득한 도시로 묘사됩니다. 완전한 조화와 평화가 실현된 사회로 탐욕, 전쟁, 고통이 없는 이상향입니다. 어떤 전승에서는 아가르타라는 지하 세계와 연결된 중심지로 설명되기도 합니다. 불교 전승에 따르면 세상이 타락과 혼돈에 빠질 때 샴발라의 이십오 대 왕, 미르, 즉 미래의 부처가 거대한 군대를 이끌고 나타나 어둠의 세력을 물리치고 황금시대를 연다고 합니다. 이 전투는 약 이천사백이십사만 이천사백이십오 년경에 일어날 것으로 예언되어 있으며 이후 불교가 천팔백 년 더 지속된다고 전해집니다. 전 세계 모든 종교에서는 이와 유사한 이야기들이 전해지며 천국 샹그릴라, 잊혀진 도시 모두 이 한 곳을 가리킵니다. 십칠 세기 포르투갈 선교사, 이십 세기 러시아 탐험가, 나치, 독일의 밀교 연구자들까지 샴발라를 실제로 찾으려 했습니다. 서양에서는 제임스 힐턴의 소설 잃어버린 지평선 속 샹그릴라의 모티브가 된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신지학과 뉴에이지 사상에서는 샴발라는 단순히 전설의 땅이 아니라 샴발라를 지구의 영적 중심지로 해석하며 인류를 이끄는 보이지 않는 지혜의 형제단이 거주한다고 믿기도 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상향이며 힌두교에서는 종말론의 무대며 서양에서는 신비주의와 대중문화의 영감이 되어 이 세 가지가 겹쳐진 인류 보편에 숨겨진 낙원 개념으로 정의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불교에서 말하듯 내면의 깨달음의 왕국입니다. 티베트 불교에서는 샴발라를 실제 지리적 장소라기보다 수행자가 도달해야 할 궁극적 깨달음의 상태로 해석합니다. 즉 외부 세계 어딘가에 있는 낙원이 아니라 마음속 깊은 곳에 숨겨진 지혜와 자비의 세계라는 것이죠. 칼라차크라 경전은, 즉 시간의 바퀴 경전에는 샴발라를 인류의 영적 중심으로 묘사합니다. 이곳에서 수행자들은 시간과 윤회의 굴레를 초월하며 불법의 최종적 승리를 준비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샴발라는 단순한 이상향이 아니라 윤회와 무명의 어둠을 이겨내는 내적 힘을 상징합니다. 또 다른 종교 힌두교의 푸라나 경전에서는 샴발라를 비슈누 신의 마지막 화신 칼키가 태어날 땅으로 예언합니다. 칼키는 세상의 타락과 혼돈을 끝내고 다르마 즉 우주의 질서와 정의를 회복하는 구세주적 존재입니다. 따라서 샴발라는 힌두교에서 종말과 재생의 무대, 우주적 정의가 회복되는 신성한 공간을 의미합니다. 영적으로 샴발라는 인간 내면에 숨겨진 성소로 탐욕과 무지를 벗어나면 누구나 도달할 수 있는 깨달음의 상태입니다. 우주론적으로는 혼돈과 타락이 극에 달했을 때 샴발라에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다는 예언은 영원한 순환과 회복을 상징합니다. 개인의 깨달음뿐 아니라 인류 전체가 함께 새로운 황금시대를 맞이한다는 보편적 희망의 상징이며 단순히 어딘가에 있는 낙원이 아니라 불교에서는 깨달음의 내적 세계, 힌두교에서는 구세주의 탄생지, 더 넓게는 인류가 꿈꾸는 영적 이상향을 상징합니다. 즉 샴발라는 밖에서 찾는 땅이 아니라 안에서 열리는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샴발라에서는 칼라차크라, 즉 시간의 바퀴 본존과 비슈바마타 지혜의 화현, 그 만다라의 방대한 호위지의 존들은 일곱 명의 다르마라자, 즉 법왕과 스물다섯 명의 깔키릭된 왕들이 교학수행 예언의 축을 이룹니다. 이곳에서 수행자들과 함께 야차, 나가, 아수라, 타키니 등 불교 우주론의 유주무주한 존재들이 같이 있습니다. 인도에서 티베트로 이어진 칼라차크라, 계보, 조난게루구 등의 학승과 실수자들이 나와 있습니다. 칼라차크라와 만다라의 세계에서는 본존 칼라차크라는 시간, 윤회, 우주 질서를 하나의 수행체계로 통합한 상징입니다. 수행자는 외부 전쟁이 아닌 내면의 무지와 충동을 조율하는 시간의 주권을 익힙니다. 비슈바마타 즉 여존은 자비와 지혜의 결합을 뜻하며 칼라차크라와 쌍신의 형태로 궁극지혜의 불이성을 드러냅니다. 만다라의 다중존들은 수백의 분노존, 평온존, 수호존이 배치되어 마음 작용의 미시적 지도를 이룹니다. 호법과 수호의 상징은 분노존들은 외적적이 아니라 탐, 진치의 패턴을 해체하는 심리적 방위력을 상징합니다. 일곱 명의 다르마라자, 즉 첫 법왕은 수찬드라는 티벳에서는 다와 장보로 불리며 붓다에게 직접 칼라차크라를 청해받아 샴발라에서 편찬 전수했다고 전해집니다. 이 구는 교학의 뼈대를 마련합니다. 스물다섯 명의 깔키 즉 릭된 왕들은 문수수리 키르티, 푼다리카 등으로 이어지는 왕들이 경전 주석, 즉 비말라프라바 등과 수행 전통을 정리해서 보급했습니다. 최후의 왕 라우드라 차크리는 타락의 정점에서 외도, 암흑을 평정한다는 예언으로 유명하나 불교적 해석에서는 내면 무명의 종결과 시대적 전환의 은유로 읽힙니다. 왕들의 두 축으로는 첫째 교학의 축이 있으며 경, 논, 만다라 체계를 정비해 후대 전승의 기준을 마련하였으며 둘째 수행, 예언의 축인 해탈과 공동체적 정화를 잇는 서사를 제공하였습니다. 정통 전승의 관점에서 샴발라 정전 즉 칼라차크라 전승에서는 거인이 핵심 서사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흔히 유통되는 거인 지하문명 설화는 후대 민간, 오컬트 혼합의 산물입니다. 불교 우주론의 이야기에서 아수라는 경쟁, 투쟁심을 상징하는 타이탄적 성향이며 야차와 나가는 본능, 잠재력, 은닉된 지혜의 비유로 읽힙니다. 타키니는 통찰과 가르침의 급진적 전달자며 숨은 지혜의 활성화를 상징합니다. 암흑의 무리의 정체에서 전투서사 속 타자는 특정 민족이나 실존 집단이 아니라 불법을 훼손하는 무명, 왜곡, 탐욕의 체계적 힘을 가리키는 상징입니다. 불교 고승들과 전승 계보는 인도에서 티베 샴발라 기원부, 즉 수찬드라를 비롯한 초기 법왕들이 경전 체계를 세우고 인도권 학승들이 요약본 즉 라구탄트라와 주석 즉 비말라프라바를 확립했습니다. 인도 스승들은 칼라차크라 앞바다를 중심으로 한 스승군이 체계를 정리해 티베트에 전했습니다.
티베트 학승들은 푸톤 린첸두브가 판본 정리와 교학적 체계화를 돌포파 셰랍결첸이 셴통사유를 바탕으로 샴발라 이상향의 공, 광명 해석에 영향을 주었으며 타라나타는 샴발라 왕조사와 예언 전승을 집대성에 서술하였습니다. 존왕 전통은 칼라차크라 수행과 교학의 핵심 보존처 역할을 했습니다. 근현대 전승으로 판첸 라마 계열과 달라이 라마의 대중화된 칼라차크라 수계로 현대 불교권에 널리 확산되었고 학문, 수행 양면에서 재해석이 이어졌습니다. 칼라차크라 시간의 바퀴는 티베트 불교 바즈라야나의 최고위 탄트라 체계로 외부 우주와 내부 심신, 그리고 수행을 통해 구현되는 깨달음의 시간 주기를 통합적으로 다루는 가르침입니다. 우주론, 천문, 역법부터 심신 에너지 체계와 성불의 길까지 포괄하는 독특한 전통입니다. 칼라차크라는 시간의 바퀴 즉 주기라는 뜻으로 바즈라야나에서 다의적인 개념이자 독립된 탄트라 전승의 이름입니다. 요약본인 라구 칼라차크라 탄트라와 그 권위적 주석서 비말라프라바 즉 티끌 없는 광의가 핵심 문헌으로 간주됩니다. 전승의 기원은 인도이며 티베트에서 크게 발전했습니다. 현대에는 십사 대 달라이 라마가 대중법회에서 수계를 광범위하게 베풀어 세계적으로 알려졌습니다. 내부 칼라차크라는 인간 생애 주기 즉 유년, 청년, 장년, 노년, 수면, 꿈, 하루 이십사 시간의 변화, 심신 상태의 순환을 설명합니다. 여기서 마음의 기와 바람 순환과 심리적 리듬이 중심 주제가 됩니다. 수행 칼라차크라 입문은 생성, 완성의 두 단계 수행을 통해 미세한 심신에너지, 즉 기, 맥, 정 등을 정화, 전환하여 결과 부처의 몸을 현전시키는 길을 제시합니다. 시간의 바퀴 즉 외부 우주와 내부 심신의 주기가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라는 통찰을 토대로 시간의 반복 안에서 집착과 무지를 알아차리고 전환하는 주권을 회복하라는 초대입니다.